드디어 완성했어. 환경에도 좋고 인체에도 무해한 콩으로 만든 주방 세제. 무해호!
그만큼 무해하시다는 거지.
사장님, 큰일 났습니다. 환경부에서 친환경 인증이 안 나온대요.
무해?
옴맨 옴니버스.
친환경 인증 마크 한 번쯤 본 적 있을 거야. 환경성이 뛰어난 제품에 환경부가 인증을 해주는 거지. 문제는 이 친환경 인증을 하는 시험 방식에 있었어.
저희 제품이 왜 친환경 인증을 못 받습니까?
인증받으려면 물에 세정제를 녹여서 거품으로 시험을 해야 해요.
저희 제품은 친환경 계면 활성제라 거품이 안 나는데요.
거품이 있어야 시험을 보죠.
친환경이라 거품이 안 난다니까요.
인증받으려면 거품으로 시험을 해야 해요.
저희 제품은 거품이 안 나는데요.
거품이 있어야 시험을.
친환경이라 거품이 친환경이라 친환경이라
거품이 거품이 거품이.
옴맨!
현실에 안 맞는 시험 방식 고쳐야겠지? 옴맨이 제품의 특성을 고려한 새로운 시험 방법을 추가해달라고 건의를 했어. 그래서 환경부에서도 건의를 수용해 친환경 제품 시험 방법을 개선하겠다고 답변했대. 역시 킹소기업 가부즈만이다. 규제 애로고충 해결엔 옴부즈만 가보자고.